동네마다 노령화가 가장 심각합니다. 이 문제는 서로 우리가 어깨 걸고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노령화 문제도 해결하고, 그리고 지금 오늘 말씀하시는 그런 문제도 하나하나 풀어나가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오늘 어, 서로 대화를 이렇게 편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러나 여기에서 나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절대 물러나지 않겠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온몸을 다하겠다. 그리고 언제든지 부탁 말씀을 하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날씨가 점점 추워지는 겨울입니다. 아까 제살에 대한 얘기도 하셨는데요. 늘 건강하시길 기원드리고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